이번에는 베스트 세븐 시상이 이어집니다. 먼저 여자부 시상이 있겠는데요. 여자부 시상에는 케이비에스엔의 이준용 대표이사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준용 대표이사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케이비에스엔의 이준용 대표이사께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각 포지션별 최고 활약을 선보인 선수들이 바로 이 상의 주인공입니다. 정규리그 부문별 기록 육십 퍼센트, 그리고 기자단 투표 사십 퍼센트로 선정됐습니다.
네, 리베로 한 명, 세터 한 명, 센터 두 명, 레프트 두 명, 그리고 라이트에서 한 명, 총 일곱 명의 선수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자 부문에 대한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여자 부문 베스트 세븐, 과연 어떤 선수들이 최고 중의 최고, best of the best였을지 지금부터 화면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흥국생명 리베로 한지현. 올 시즌 최고의 기량을 선보인 흥국생명의 든든한 살림꾼 한지현. 온몸을 아끼지 않는 플레이로 수비 부문 일 위를 차지하며 흥국생명의 코트를 확실히 지켜낸 한지현이 리베로 부문 베스트 세븐.
흥국생명 세터 조송화. 대한민국 대표 세터로 자리매김한 조송화. 코트의 야전사령관으로 제 몫을 다했다. 올 시즌 세터 부문 일 위를 차지하며 자타공인 대표 세터로 우뚝 솟은 조송화가 세터 부문 베스트 세븐.
현대건설 센터 양효진. 센터라 쓰고 양효진이라 부른다. 팔 년 연속 블로킹 부문 일 위를 차지하며 블로킹 여왕임을 입증한 그녀. 노련미 넘치는 플레이로 현대건설을 지켜낸 양효진이 센터 부문 베스트 세븐.
흥국생명 센터 김수지. 흥국생명의 맏언니이자 팀의 중심 센터 김수지. 속공 부문 일 위까지 차지하며 흥국생명의 공수를 완벽하게 이끌었다. 관록의 센터 김수지가 센터 부문 베스트 세븐.
흥국생명 레프트 이재영. 한국 여자 배구의 차세대 스타에서 이제는 대세로 불리는 흥국생명 레프트 이재영. 올 시즌 리시브 부문 일 위까지 차지하며 그녀가 대세인 이유를 증명했다. 흥국생명 이재영이 레프트 부문 베스트 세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레프트 메디슨 리쉘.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득점 제조기 레프트 리쉘. 드래프트 육 순위로 V리그를 시작했지만 올 시즌 공격 종합 일 위를 차지하며 기업은행의 공격을 이끈 백조가 되었다. 리쉘이 레프트 부문 베스트 세븐.
케이지씨 인삼공사 라이트 알레나. 케이지씨 인삼공사 돌풍의 주역 알레나. 올 시즌 득점 부문 일 위를 차지하며 케이지씨 인삼공사의 승리를 견인했다.
뛰어난 공격 점유율과 화려한 플레이로 당당히 이름을 올린 알레나가 라이트 부문 베스트 세븐.
베스트 세븐 수상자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네, 최고 기록을 올리며 포지션별 최고의 영광을 차지한 베스트 세븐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인 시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베스트 세븐 리베로 흥국생명 한지현. 한지현 선수는 수비 부문 일 위, 그리고 리시브를 세트당 이 점 오육 개, 디그는 세트당 오 점 오삼 개를 기록하며 눈부신 실력을 발휘했습니다. 한지현 선수에게는 트로피와 함께 상금 이백만 원이 수여됩니다. 한지현 선수 축하합니다.
네, 이어서 베스트 세븐 세터 흥국생명의 조송화 선수입니다. 조송화 선수는 세트당 십이 점 일 개로 당당히 세트 부문 일 위를 차지했고요. 명실공히 국내 최고의 세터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역시 트로피와 상금 이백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네, 이어서 베스트 세븐 센터 부문 현대건설의 양효진, 블로킹 부문 세트당 영 점 팔삼 개로 여덟 시즌 연속 블로킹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역시 블로킹의 여왕이란 수식어가 아주 잘 어울리는 양효진 선수인데요. 트로피와 함께 상금 이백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네, 계속해서 베스트 세븐 센터 흥국생명 김수지 선수입니다. 올 시즌 블로킹 세트당 영 점 육사오 개를 기록했고요. 오십육 퍼센트의 성공률로 속공 부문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트로피와 함께 상금 이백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이번에는 베스트 세븐 레프트 부문 흥국생명의 이재영 선수입니다. 세트당 삼 점 팔육 개 리시브 일 위, 사백칠십구 득점으로 국내 선수 중 득점 일 위라는 빛나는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트로피와 함께 역시 상금 이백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네, 계속해서 베스트 세븐 레프트 부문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메디슨 리쉘 선수입니다. 사십사 점 일구 퍼센트로 공격 종합 일 위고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챔프전 우승팀으로 만드는 데 큰 공헌을 했습니다. 팀의 동료 최윤희 선수가 대리수상을 하겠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이트 부문 베스트 세븐 케이지씨 인삼공사 알레나 버그스마, 팔백오십사 득점으로 득점 일 위, 공격 종합 이 위, 올 시즌 케이지씨 인삼공사의 신바람 배구를 이끌어낸 주인공입니다. 트로피와 함께 상금 이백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 꽃다발 많이 올라와 주십시오. 아끼지 마시고요. 네, 그리고 나서 기념 촬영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여자부 베스트 세븐 선수들 내려가지 마시고요. 잠깐 자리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정말 우리 V리그 여자부 영광의 얼굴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시간 관계상 모든 선수분들께 일일이 다 질문을 드리지 못하겠고요. 아, 가장 먼저 양효진 선수에게 한번 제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덟 시즌 연속 블로킹 부문 일 위를 아무나 달성하는 게 아니거든요. 소감 먼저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뭐 우선 일단 여덟 시즌 하게 돼서 너무 저 개인적으로도 기분이 좋고요. 또 계속 주위에서도 많이 이제 앞으로 얼만큼 더 할 거면 얼만큼 개수를 채울 거냐고 많이 물어들 보시는데 일단 제가 배구를 하는 날까지 최대한 많이 해서 좀 많은 기록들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그러면 블로킹 부문 말고 다른 부문에 좀 욕심나는 부문이 있다면 어디가 있을까요?
어, 일단 뭐 요즘은 서브도 좀 많이 네, 욕심을 내고 싶어요. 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바로 제 옆에 조송화 선수 딴 데 가지 마시고요. 예. 네. 자, 이번에 이 영광의 베스트 세븐에 들게 됐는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이 상 받게 된 건 저희 팀 공격수들한테 일단 고맙고요. 다음에도 또 이런 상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좀 상당히 평상시에도 좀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지금도 많이 좀 떨리고 막 부끄럽고 그런가요?
네.
다음 시즌 때 베스트 세븐 혹은 엠브이피 때는 조송화 선수의 더욱더 활기찬 모습을 기대해봐도 좋을까요?
그때는 좀 더 활기차게 인터뷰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양효진 선수와 조송화 선수를 잠깐 만나봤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각 부분 최고의 선수입니다. 여자부 베스트 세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자부 베스트 세븐 선수들까지 만나봤습니다.